고용진입 이천오백 전.
각 부서 점항 준비.
부착 시작.
전결에서 걷어.
전결에서 걷어.
좌회전. 좌회전. 수편 전타.
고용진입 이천오백 전.
각 부서 점항 준비.
전원 전화위치!
좋아.
빌립본부 용역검사 실시하겠음.
좋아.
삼내 전화위치 끝.
좋아. 함정관대 정상 아이씨에스 전환.
충수!
충수!
비상!
비십팔 끝. 전부 전원 준비 끝. 함내 전원 준비 끝.
좋아, 긴급 자망 안전심도 잡아.
십팔.
공격 자망에 내려.
전방에 내려.
지절 파티 보고 백팔십 도 십삼 노트.
알파 방위끌림 오른편 소음 레벨 증가 중 접근 사료.
아니, 안장. 아, 괜찮아. 그렇게 하면 됐어요. 자르면 되니까. 너무 지저분한 거 좀 빼.
지금
티비도 나오는데 얼굴 괜찮나?
원래 제가 호프 좀 하고.
잠수함 승조원은 열악한 환경에서 장기간 위험한 임무를 수행하므로 정밀한 신체 검사를 통과해야 하고 교육과정만 일 년이 넘습니다.
밀폐된 공간에서 항상 긴장된 상태로 근무한다는 것이 힘들지만 국가전략부대라는 자부심으로 임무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깊은 곳에서 대한민국을 지키는 침묵의 수호자로서 적 잠수함을 반드시 격침시키겠습니다.
해군 잠수함 부대는 지금 당장이라도 적진에 침투하여 임무를 완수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적 잠수함을 반드시 격침시켜 대한민국을 지켜내겠습니다.
어, 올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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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온다.